어, 오랜만에 영상을 켜는데요. 지금 이월 오일 일곱 시 구 분입니다. 저는 지금 육천일 번 버스 타고 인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로 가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비행기를 타고 프랑스 샤르드골 공항으로 도착해서 어, 이제 이월 육일이죠? 이월 육일 날 프랑스에서 스페인 이룬으로 갑니다. 네, 이제 버스 타가지고 인천공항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좌석에 부착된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Thank you for taking our limousine bus.
인천공항 도착해서
Please fasten your seatbelt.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곳은 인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입니다. 탑승 항공사가 취항하는 터미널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열 시 어, 삼십오 분 비행기인데 저는 열 시 삼십오 분 일 터미널 아시아나항공 타고 가고요. 목적지 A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운데 information이 있어가지고 information에서 확인하고 가는 것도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는지도 몰랐는데 오랜만에 인천공항 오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공항 오면 항상 설레잖아요. 일단 인천공항 도착해서 지금 여덟 시 이십삼 분이고 A로 가서 체크인을 먼저, 아 체크인이래. Immigration 마치고 와서 영상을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김치찌개를 먹고 있는데 생각보다 짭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로밍 도깨비 이심 사용했고 현지 유심 쓰려 했는데 현지 유심은 좀 불안해가지고 저는 이심으로 했습니다. 이심이랑 가격이 얼마 차이 안 나가지고 일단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 삼십오 분 비행기인데 저기 앞에 보이는 생각보다 작네. 이제 비행기를 탑승합니다. 방금 비행기 탔고 장시간 비행이라 그 이불 그리고 베개 그리고 요 이 슬리퍼랑 치약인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줍니다. 장시간 비행이 처음이라 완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빨리 파리를 도착하고 싶습니다. 열 시 십육 분 삼십오 분에 출발입니다. 첫 번째 기내식인데 저는 비빔밥보다는 치킨 데리야끼. 생각보다 비주얼 괜찮은데요? 이제 다 밥 먹고 영화 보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영화가 많아가지고 뭘 볼지 고민입니다. 창문이 얼어 있습니다. 저기 있고 아, 절반만 가면 도착입니다.
네, 이제 방금 immigration 끝나서, immigration? 뭐라고 하지? 어쨌든 왔고, 지금 알이알 B 타고 몽파르나스 근처에 갈 겁니다. 아, 제가 드디어 프랑스를 왔습니다. 지금 프랑스 시간은 열두 시, 아, 열두 시래. 십칠 시 이십이 분, 다섯 시인데요. 기분이 째집니다. 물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excuse me, and there's three terminal? 아, thank you, merci. Merci. 지금 저는 일 터미널에서 이제 삼 터미널로 왔고, 알이알 B를 보고 지하철을 타고 몽파르나스로 갈 겁니다. 일단 지하철은 일본이랑 비교했었을 때는 좀 더 편한 것 같고, 제가, 제가 해외여행은 일본밖에 안 가봐가지고 일본보다 좀 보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계속 알이알 B 보고 가고 있습니다. 티켓 아마 여기 앞에서 사는 것 같아요. 아마 여기가 티켓 부스 같은데 맞나? 여기 이제 메뉴 보면 English 누르고 티켓을 to Paris 하고, 어, 유튜브에서 보고 왔는데 이거 싱글 누르고 이렇게 결제하고 카드 누르면 됩니다. 잠깐만요. 십일, 십일 점 팔 유로 결제된 것 같습니다. 티켓이 나왔고 알이알을 타러 가겠습니다. 일단 제가 영어를 못하니까 그냥 막 눌렀습니다. 뭐 어떻게든 되겠죠? 잘 갈 수 있습니다. 아까 문이 열려야 되는데 제가 모르고 그냥 나와버렸나 봐요. 네, 이십이, 이십사라 했으니까 이쪽으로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 트래블로그로 결제를 하면 이렇게 이제 안내 문자가 와요. 확실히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오! 지하철이 온 것 같은데 빨리 타겠습니다.
적응이 안 됩니다. 어, 역 가고 있고 호텔 체크인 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하철 내려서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기 역 앞에서 내려서 이렇게 걸어왔고, 와, 여기가 파리구나. 완전 기분 최고입니다. 숙소에서 체크인을 하고 바로 저는 오늘 에펠탑을 보러 갈 겁니다. 에펠탑을 보러 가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내일 바로 스페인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프랑스에 있는 시간이 오늘밖에 없어요. 와, 길거리가 미쳤다. 야, 거리 보세요. 와, 진짜 이게 프랑스구나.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자전거 타고 가는 사람들도 진짜 많고, 근데 생각보다 무단횡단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찌, 찌질해가지고 무단횡단은 못하고 신호 지키면서 걷고 있습니다. 아, 지금 숙소를 가고 있는데 숙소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얼, 몇 시지? 어. 지금 프랑스 시간이 여덟, 여섯 시 삼십칠 분인데 체크인하고 에펠탑까지 걸어서 한 시간인데 그냥 차라리 걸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주소가 여기라고 나왔는데 어딜까? 이 건물인데 엔조이 호스텔 여긴가? 어, 여기네요. 엔조이 호스텔. 체크인하고 오겠습니다.
Passport, passport, passport.
아, 예, passport.
Wang is Yang Su.
이게 순. 순.
Just pay two point six for city taxes.
Yes. 지금 <laughs> 계단으로 되어 있는데 진짜 약간 좀 옛날 건물인 것 같아요. 저는 삼십오 번 방. 어, 뭐야? 어, 아무도 없는데? 오, 대박. 대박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이 층 침대인 것 같아요. 에, 삼십삼 번, 삼십일 번. 짐을 풀고 밖으로 바로 나가겠습니다. 이제 에펠탑 걸어가려고 나왔습니다. 뭐 이게 지도인 것 같은데 뭐 솔직히 다 영어여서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가는 겁니다. 걸어서 지금 오십사 분이라고 나오는데 생각보다 가깝습니다. 한 시간은 뭐 금방 걸어가니까 금방 갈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지도가 이쪽으로 가면 내일 몽파르나스 역이고 이쪽 길로 갈 겁니다. 지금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에펠탑이 보입니다. 아, 미쳤다. 걸어오길 잘했다. 아, 금방 걸어갈 것 같습니다. 와, 에펠탑 보니까 뭔가 영롱한데 기분이 지금 급상승했습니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가서 뭐 소매치기를 조심하라고 그랬는데 뭐 저는 일단은 외국인들 말 걸면은 못 알아듣는 척을 잘하기 때문에, 못 알아들은 척이 아니라 못 알아들어요. 왜냐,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겁니다. 이제 앞에만 지나가면 에펠탑이 보입니다. 저기 왼쪽에. 아, 미쳤다. 고프로에서는 좀 멀리 보이는데 저한테는 좀 가까이 보이고 있어요. 와, 근데 에펠탑 진짜 에펠탑 바로 앞에 있습니다. 와, 핸드폰으로는 영상이 좀 잘 담기는데 확실히 고프로는 광각이다 보니까 잘 안 담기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만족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한국 분들을 아직 못 봤어요. 이야, 벤치에 앉아서 에펠탑 구경 중입니다. 조금만 쉬고 다시 숙소로 걸어가야겠어요. 내일 일곱 시까지 몽파르나스 역을 가서 이룬까지 가려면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에펠탑 진짜 코앞에 있습니다. 이야, 우와, 우와, 뭐야, 대박. 와, 뭐야, 나 이거 아무것도 몰랐는데. 와, 이거 멀리서 찍었었어야 됐는데. 대박. 하... 이제 에펠탑 다 봤으니까 이제 숙소로 들어갈 겁니다. 방금 찍었고 이제 숙소로 가서 아, 지금 오십일 분 걸렸으니까 다시 재개를 하고 아마 아홉 시쯤 숙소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하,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에펠탑을 딱 보니까 딱 기운이 힘든, 아, 기운이 딱 빠지네요. 아, 마지막 한 번 더 가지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맞다. 영상을 끝내기 전에 제가 내일 이월 육일 프랑스 몽파르나스에서 스페인 이룬으로 넘어갑니다. 전 이제 산티아고 북쪽 길을 아마 내일 바로 시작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일 컨디션 보고 이룬에서 바로 시작할지 아니면 스페인 이룬에서 하루 숙박을 하고 체력 좀 회복한 다음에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시차 적응이 좀 안 돼가지고 약간 피곤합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상태 보고 걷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